톱스타뉴스 오서린 기자, 배우 송혜교가 게스트로 함께한 유퀴즈가 결방된다. 삼십일일 tvN 측은 다수의 매체를 통해 예능 유퀴즈 온 더 블럭, 유퀴즈 방송에 대해 일월 일일 방송 예정이었던 유퀴즈 이백칠십오 회는 결방이라고 밝혔다. 이어 차주의 시청자를 찾아갈 예정이라고 전하며 송혜교가 게스트로 출연을 예고한 유퀴즈 이백칠십오 회 방송 편성 일정을 안내했다. 앞서 유퀴즈는 오는 일월 일일 배우 송혜교가 차기작인 영화 검은 수녀들 개봉을 앞두고 이십삼 년 만에 처음으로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예고해 많은 기대를 모은 바 있다. 앞서 지난 이십구일 오전 아홉 시 삼 분께 전남 무안국제공항에서 착륙 중이던 제주항공 칠 씨 이천이백십육 편 항공기가 활주로를 이탈해 울타리 외벽을 충돌, 반파되며 화재가 발생했다. 사고가 난 항공기는 태국 방콕에서 출발해 무안으로 입국하던 제주항공 칠 씨 이천이백십육 편으로 승객 백칠십오 명과 승무원 여섯 명 등 백팔십일 명을 태우고 있었다. 사고 후 기체 후미에서 두 명이 구조됐으며 이외에 승객 백칠십오 명 전원과 승무원 네 명이 사망한 것으로 확인됐다. 생존자 두 명은 골절 상외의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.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연예계에도 추모 물결이 이어지며 예정돼 있던 시상식, 공연, 컴백 프로모션 등 모든 일정을 취소하거나 연기해 국가애도 기간에 동참하고 있다. 유퀴즈는 매주 수요일 오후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방송된다.